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부두술사 아라키르 세트를 사용한 불박부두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예전에 한참 오래전이었죠. 그때 이제 불박부두를 이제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조금 다른 점도 있고요. 이번 20시즌에는 신세트로 인해서 첫 캐릭을 부두술사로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을 거라고 봅니다. 히드리그 선물로는 부두술사는 아라키르 세트를 주죠. 아라키르 세트가 이제 할 수 있는 게 크게 불박부두와 치킨부두가 있습니다. 오늘은 불박부두에 대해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먼저 설명하기 전에 불박부두에 대해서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장점은 광역딜이기 때문에 다수의 몹을 한 번에 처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이건 다른 부두술사 세팅도 마찬가지겠지만 불공정 거래로 인해서 재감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단점으로는 부두술사가 물몸인데도 불구하고 근접해서 말뚝딜을 하죠. 그래서 이제 피통이나 강인함에 신경을 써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기동력이 있는 세팅이 아니다 보니까 대균에서만 사용을 해야 하는데 크게 이게 강한 세팅은 아니에요. 한때 게이지 딜러 역할을 했지만은 지금 워낙 다른 캐릭터들이 버프를 많이 받아가지고 강한 세팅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한계치는 100단 정도, 이 정도로 미만이 될 것 같습니다. 히드리그 선물로 받은 아라키르로 이제 80단 정도까지만 적당히 이제 미시다가 파밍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독침부두나 혼공부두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팅을 이제 한번 볼까요? 기본적으로 아라키르 6세트를 이제 착용을 하고요. 나머지가 이제 조금 변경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번에 이제 공허의 반지가 20시즌에 패치가 되면서 조건이 바뀌었죠. 원래는 이제 메뚜기 떼와 혼령 출몰 요 두 가지 모두 영향을 받은 적에게서 이제는 둘 중에 하나만 영향을 받는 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리띠 같은 경우는 바쿨리, 밀림, 허리싸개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해주어야 하는데 이것도 조건이 메뚜기 떼 또는 피라냐 둘 중에 하나만 영향을 받는 적에게 이렇게 해당되죠. 그래서 피라냐가 몹도 좀 모아주고 증댐이 있어서 좋기는 하지만은 피라냐는 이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개 다 조건이 공통으로 들어가는 메뚜기 떼를 통일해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는 게 좋겠죠. 메뚜기 떼는 불박지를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몹들한테 먼저 뿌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박지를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세팅에는 이제 허리띠는 바쿨리, 밀림, 허리사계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손목은 라쿤바를 사용해서 소악도와 혼령 소악을 콤보로 사용해서 최대한 강인함을 올렸습니다. 무기는 라쿤바 때문에 신성한 소악도를, 액마기는 이제 혼령 출몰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스킬이 하나 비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카프와 좀비 들깨를 사용해서 데미지 감소 효과를 이렇게 보았습니다.
액마기는 뭐 기존에 오염된 둥지를 사용하고 메뚜기 떼에다가 창걸룬 대신에 곤충구름을 사용하고 기존의 슬롯 자리 하나에 남는 거에다가 뭐 다른 유용한 스킬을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시즌이 시작되면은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되겠죠. 카나이는 익수목, 집중의 어깨걸이, 그 다음에 공허의 반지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는 뭐 극합과 극피는 기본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광피 위주로 하시면 됩니다. 재감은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참고로 공속을 올리면 마나 소모량이 커지기 때문에 그 비율을 봐가면서 적절한 세팅이 이제 필요해 보입니다. 보석은 이제 투구에는 자수정을, 몸통과 다리에는 토파즈를 박았는데 이제 초반에 이제 몸빵이 딸리시면 루비나 에메랄드를 하셔도 됩니다. 전설 보석은 갇힌 자의 파멸과 그 다음에 고통받는 자의 파멸, 그리고 태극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을 볼까요? 주딜인 불박지는 이렇게 박쥐구름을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주술은 아라키르 4세트 효과 때문에 사용을 해줘야 하는데 푸른 눈을 사용해서 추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4세트 효과를 이제 받으려면은 주술을 계속 사용을 해줘야 하는데 이게 이제 사용을 할 때마다 모션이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헬퍼를 돌리시면 살짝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뭐 수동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정 불편하면 뭐 강제적으로 헬퍼를 돌리셔도 됩니다. 메뚜기 때는 창걸룬을 사용해서 최대한 많은 몹들한테 묻혀서 효과를 적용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동기인 혼령걸음은 나들이 눈을 사용을 했고요. 강인함의 필수 기술인 혼령수확 새약눈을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좀비들께는 아까 얘기했듯이 우카프와 같이 사용하기 위해서 넣어봤는데 시즌이 시작되면 이것도 테스트를 해봐야 하고요. 우선적으로는 좀비들께 흡혈들께 눈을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지속기술은 불공정 거래, 자신감의 의식, 재어오는 죽음, 혼령그릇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헬퍼는 혼령수확을 돌려주시면 편하고요. 뭐 혼령수확도 수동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술은 아까 얘기했듯이 뭐 모션 delay가 있기 때문에 수동 또는 자동으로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이제 대균열 80단 정도를 이제 돌아볼 건데요. 아직 뭐 시즌 캐릭이 아니고 이거는 이제 비시즌 캐릭으로 영상을 보여주기 때문에 혼령 출몰도 사용을 할 겁니다. 시즌이 이제 오픈하면은 다시 불박부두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심장을 노려줘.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군. 악성 자멸할게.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군. 제대로 맞았구나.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제대로 맞았구나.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시간이 더 널 불태우리라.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널 불태우리라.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심장을 노려줘. 아직 안 되겠어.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 죽음을 안겨주마. 안 되겠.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 시간이 더 필요해. 제대로 맞았군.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아직 안 되겠군.
내 승리에 어긋나는 놈들입니다.
시간이 더 필요해. 내 공격은 확실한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있어야 해.
너는 승.
더는 못 들겠군.
내 이름은 우르시. 오래.